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영주동 봉래초등학교 옆 또는 영주동 부산은행 영업점 바로 옆입니다. 임대가 나와 있네요. 주인이 직접 하신 것 같아요. 보니까 상호가 이거, 여기가, 여기 해놨네요. 무슨, 나와 있는 거 보니까, 카카오 부동산이네요. 여기 나와 있네요. 1층, 지하 1층 26평, 1층 29평, 2층 30평, 되고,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. 예, 전화번호 나와 있고요. 임대 나와 있습니다. 평수도 다 나와 있습니다. 예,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이쪽에 영주터널이 보입니다. 예, 건너편에는 차량이죠, 차량. 예, 건너편에 차량 같고요. 그 다음 이쪽에는 부산역 가는 방향이고, 바로 옆에 부산은행 보입니다. 예, 요 위치거든요. 여기에 1층 26평, 2층 29, 예, 지하 26평, 지하 1층 26평, 1층 29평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2층 30평 임대가 나와 있습니다. 요 건물은 3층 건물이고요. 3층 건물, 3층 건물입니다. 예, 관심이 계시는 분은 요 카카오 부동산으로 전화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매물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